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뇌치유 그림인데, 제 제자 아가 중에 평생을 되게 아기를 인정 못하고 되게 사랑받고 싶은 아기이고 싶었는데 너무 일찍 철들어야 됐고, 그래서 너무 아프고 울화증이 있어요. 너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, 너무너무 아픈 아기, 그 아기의 울화가 차있는 뇌를 치유하는 그림을 제가 그렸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의 제목은 그 아기의 이름을 따서 광순아가의 뇌를 치유해줄게. 어, 광순아가의 뇌를 치유해줄게 이름을 이렇게 붙이면 더 치유를 잘할 거야. 이 뇌가. 우리 아가 뇌만 보면 막 이렇게 이 울화를, 빨간 게 울화죠. 너무 억제하고 살았어 자기를. 그래서 이 분노, 미움, 울화를 이렇게 다 시원하게 어, 이렇게 풀고 살으라고. 이제부터. 이제부터 마지막 살아있는 인생을 이렇게 시원하게 분출하고 살으라고 그린 그림이에요. 광순아가야, 이거 보고 치유 많이 해 우리 애기. 그래서 귀여운 애기로 살자 우리 아기. 광순아가의 뇌를 치유해 줄게입니다.